이 엉덩이가 너무 아파가지고 방석을 좀 설치하려고요. 아, 이거 진짜 이게 뒷쇼바가 아작이 났나? 노면의 상태가 그대로 몸에 전달돼요. 못하겠다. 그래가지고 아, 이거 맥감방에서 오는데 와, 이거 진짜 꼬리뼈 아작나겠다. 무조건 방석 필요하다 해가지고 샀어요. 이십 바트 잡았어. 음, 설치가 아주 잘 된 것 같은데요? 저만 그런가요? <laughs> 요거 공짜로 주는 요 케이크나 먹으러 가볼까요? 야, 방석 가니까 아주 승차감이 틀리네. 바로 그 모닝에서 에쿠스로 변신했어요. 진즉 갈걸. 근데 방석 가니까 시트가 높아져가지고 아, 발이 땅에 꽃발 딛고 다녀요. 발바닥이 땅에 안 닿아요. 그게 좀 흠이에요. 그래도 꼬리뼈 부서지는 것보다 낫죠. 운동하려고 여기 파얍 University 왔어요. 이제 대학교에서 조깅 좀 해야죠. 뭐 축구를 하네? 축구 구경 좀 할까요? 파얍 University. 뭐, 야, 뭐야, 농구를 하나? 밖에서 보고 있는데 누가 안에 들어가고 싶냐고 막 물어봐가지고 어, 들어가고 싶다 했더니 지금 안내해 주시네요. 여분이. 어, 굳이 안, 안에서 안, 앉아서 안 봐도 되는데 안내해 주시니까 오 분 있다 갈게요. 무슨 스포츠인지 모르겠어요. 뭔 스포츠인지 모르겠어요. 저 공을 저기다 넣었나? 얼떨결에 농구까지 보러 왔어요. 제가 이거 여기 와서 봐도 되는 거예요? 아니, 봐도 되는 거예요? 제가 여기 앉아가지고? 아니, 얼떨결에 농구 관람을 해버렸네. 이상한 뭐야, 여자 그 농구랑 가야겠네요. 배고프다. 저녁이나 먹을까요? 아, 너무 추워요. 너무 춥고 방 안도 추워. 방 안도 추워. 난방이 없, 없잖아요. 아, 참, 전기장판을 사야 되나? 너무 춥네. 좀 몸보신 좀 하러 고기 뷔페 갈, 가려고요. 고기 뷔페. <laughs> 한국식 고기 뷔페. 일단 패딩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게 지금 입고 있는 게 추워요. 요거에다가 후드티까지 입었는데 지금 춥잖아요. 잘라 와, 멋있다, 다리. 아, 멋있다. 달려! 지금 아홉 시인데 여기는 열한 시, 열두 시까지 했었나? 늦게까지 해요. 그래가지고 좋아요. 뭐 한 시간이 먹으니까. 가자! 후! 직원이 없어. 아, 아, คนเดียว นั่ง นั่งกินได้ไหมคะ 아, 좀 바깥쪽에 앉아. 이게 불판이 넓고, 태국식 무가타는 가위에 샤브샤브 있어가지고 좁잖아요. 불판이 넓고 가위를 줘요. 한국식이라. 뭐 치킨도 있고 뭐 고추장도 있고 다 있어. 뭐 먹어볼게. 요 무카타를 먹을 때 요 기름칠 안 하잖아요. 다 늘려붙어요. 이게 제일 중요해. 제일 중요해. 중요한 수준이 아니에요. 이거 안 하면은 그냥 안 먹는 거랑 똑같아. 삼겹살, 새우. 어우, 삼겹살. 음. 삼겹살에 마늘에 쌈장에 김치까지. 정말 좋죠. 밥에다가. 음. 한국 사람은 고기를 다 먹었으면 식사를 해야죠. 밥을 요 넣어, 여기 넣어가지고 김치볶음밥을 해 먹을게요. 이거를 잘게 썰어서 여기다가 밥, 고추장, 김치볶음밥. 한국 사람은 고기를 다 먹은 다음에 식사를 해야 되니까 이런 볶음밥 정도 먹어줘야죠. 김치볶음밥. 음. 얼마 만에 먹는 김치볶음밥입니까? 거의 몇 년은 된 것 같네. 한국 사람은 고추장을 먹고 살아야 돼. 김치볶음밥인데 고기가 더 많아. 왜냐? 고기 뷔페니까. 후식으로 파인애플까지.
어, 잠깐만요. 배불러서, 어, 못 움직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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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어, 잠깐만. 아, 여기, 잠깐, 아, 공사판. 아, 뭐야, 못 앉아. 배불러서 못 움직일 것 같아요. 여기도 뭐 비비큐 뷔페가 생겼네. 여기 주차장은 사 년 전에도 있었는데. 아, 여기 앉아가지고 좀 쉬어야겠다. 이거 오토바이 크니까 좋아. 왜? 앉아가지고 쉴 수 있어. 방석도 있고. 어, 방석 나름 괜찮은데? 방석 다는 사람 아마 이 태국에서 저밖에 없을 거예요. 이 스쿠터에 방석을 다는 거는 한국밖에 없어, 제가 알기로. 근데 시트가 너무 딱딱한데 어쩔 수 없죠. 여기서 좀 자고 가야 돼. 오토바이 위에서 좀 자고 가야겠다. 베트남 아저씨들 진짜 오토바이에서 자요. 베트남 아저씨들은 진짜로 요렇게 누워가지고 잔단 말이에요. 오토바이가 거의 집이랑 똑같아요. 베트남 아저씨들은. 몇몇에, 뭐 다는 아니고. 오늘만큼 베트남 아저씨가 되고 싶었어. 되고 싶습니다.